머리가 멍한 수험생 주목. 이젠 뇌를 깨우자. 아, 진짜 미치겠음. 시험 D 30일인데 아침부터 밤까지 앉아있어도 머릿속이 완전 뿌연 안개 속 낌. 분명 읽었는데 하나도 기억 안 나고 눈은 너무 피곤해서 글씨가 춤을 추더라. 아, 이러다 진짜 시험 망치는 거 아님? 여태까지 투자한 내 시간, 돈, 노력이 다 물거품 되는 거임? 엄마 아빠 얼굴 볼 면목도 없고 상상만 해도 진짜 손발이 덜덜 떨리더라니까. 미친 듯이 불안했음. 그러다 문득 친구가 수험생의 뇌를 깨우는 식단 전략으로 오메가3 꼭 먹어야 된다고 했던 말이 생각나는 거임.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전에 사둔 거 꺼내서 한 알 딱 삼켰음. 비린내도 없어서 목 넘김도 완전 편하고 좋더라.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며칠 먹었다고 눈 피로감이 완전 줄어들고 아침에도 머리가 진짜 개운한 거임. RTG형이라 흡수율이 좋아서 그런가? 뇌에 포도당 말고 오메가3가 들어간 느낌? 멍했던 머리가 완전 번쩍 깨어나는 느낌이었음. 이젠 공부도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서 합격이 눈앞에 보이는 느낌임. 맨날 멍했던 뇌를 가진 수험생이라면 진짜 꼭 먹어봐야 함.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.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셈.